자, 보실까요? 네, 이게 다 굴뚝버섯입니다. 오늘은 굴뚝버섯을 따러 왔습니다. 일명 굽더더기 버섯이라고 하는데요. 송이나 능이보다 더 귀하다는 굴뚝버섯을 오늘 따로 가보겠습니다. 굴뚝버섯은 송이가 끝날 무렵에 올라오는데요. 보통 회색으로 나왔다가 점차 검은색으로 변하기 때문에 쉽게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. 다만 솔가지나 풀 속에 숨어서 있기 때문에 찾기가 쉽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많이 나지 않기 때문에 귀한 버섯으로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. 보통 굽더덕 버섯은 어디에서 잘 나냐면은 이렇게 나지막한 요런 장소에 많이 발생을 하니까 요런 데를 잘 찾아보시면 됩니다. 한번 찾으러 가보겠습니다. 여기 이렇게 보면은 시커먼 버섯이 있죠? 네, 요게 바로 굴뚝버섯입니다. 지금 시커멓게 변했죠? 지금이 채취하기에 딱 알맞은 것 같습니다. 한번 채취해 보겠습니다. 요렇게 어, 대가 상당히 짧습니다. 이 아래에도 이렇게 있네요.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회색으로 나왔다가 이렇게 점차 검은색으로 변합니다. 흰 굴뚝버섯도 있습니다. 아주 깨끗하죠? 이것도 한번 채취를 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조그만하네요. 이렇게 그 솔가지나 이끼에 이렇게 덮여 있기 때문에 잘 찾기가 어렵습니다. 그럴 때는 이렇게 살짝 올라온 곳을 찾아보면은 어, 그런 데 많이 숨어 있습니다. 이렇게 살짝 눌러보면은 도톰한 볼록 올라온 게 손으로 느껴집니다. 여기도 이렇게 있죠? 이렇게 눌러보면 손에 이렇게 도톰하게 느껴집니다.
또 다른 곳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거는 상당히 크네요. 그죠? 음, 손바닥만 하네요. 어, 그런데 여기를 보시면은 이렇게 보이시나요? 네, 여기 이렇게 굴뚝버섯이 이렇게 숨어 있네요, 다. 자, 보실까요? 네, 이게 다 굴뚝버섯입니다. 음, 이것도 맞습니다. 이렇게 손으로 눌러보면 이렇게 형태가 느껴집니다. 네, 여기는 있을까요? 없을까요? 네, 있습니다. 이렇게 헤쳐보면 나오죠? 어우, 얘는 상당히 큽니다. 음, 이건 송이네요. 굴뚝버섯도 이렇게 모여서 나기 때문에 한 자리에서 많이 채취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많습니다. 어, 이 정도면 전골이라든지 볶음에 먹을 수 있는 충분한 양인 것 같습니다. 이것만 오늘은 따서 내려가겠습니다. 이 굴뚝버섯은 어디에 좋으냐면은 항암 치료에도 좋긴 하지만은 역류성 식도염에 좋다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습니다.
굴뚝버섯을 데칠 때는 소금을 약간 넣어서 같이 삶아주는 게 좋습니다. 지금도 시큼하지만은 이걸 데치면 더 검게 변합니다. 굴뚝버섯의 특징인데요. 그리고 이 물을 어, 어떤 분들은 따로 보관해서 드시던데, 아, 저는 그렇게 먹지는 않겠습니다. 삶은 물이 좋다고 그래서 어, 채로 걸러서 따로 보관해서 뭐 라면이라든지 된장국을 끓일 때 넣어서 먹는다고는 합니다. 그거는 각자 취향에 맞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데친 굴뚝버섯은 음, 세 시간 정도 이렇게 찬물에 담가 놨다가 기호에 맞게 찌개라든지 아니면은 회 무침이라든지 어디에든 넣어서 드시기만 하면 됩니다. 제가 보기에는 오이 넣고 당근 넣고 파 넣어서 회로 무쳐 먹으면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이 촉감이 탱글탱글합니다. 그래서 아마 식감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 참기름 탁 넣어가지고 드셔보세요.
아침에 굴뚝버섯을 따왔는데요. 오늘 음, 굴뚝버섯 회무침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 굴뚝버섯인데요. 데쳐서 세 시간 정도 물에 불려 놓은 겁니다. 음, 깨끗이 씻어가지고 지금 손질해서 이렇게 놔뒀고요. 야채는 저희 텃밭에 있는 거 있는 거 웬만한 거 다 뜯어서 왔습니다. 그리고 느타리도 조금 넣어 볼 겁니다. 자연산 느타리. 양념은 고추장, 고춧가루, 그 다음에 마늘, 양파, 그리고 사과도 조금 넣을 겁니다. 간장, 참기름, 참치액도 조금 들어가겠습니다. 이 코카콜라 조금 들어가면 아주 맛이 좋더라고요. 느타리는 많이 넣지 않겠습니다. 아직 참기름도 안 넣었는데 냄새가 아주 좋습니다. 향기롭고 구수한 냄새가 나오네요. <laughs> 이게 굴뚝버섯인데요. 야채하고 어떤 맛이 날지. 양념은 웬만큼 버무려졌습니다. 여기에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붓겠습니다. 아까우니까 다 넣어야죠. 참기름을 넣으니까 깨소금 냄새가 확 올라옵니다. 참깨하고 검은깨를 넣으니까 아, 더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. 아우, 눈으로만 봐도 맛있게 보입니다. 제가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
유채에다가 굴뚝버섯 올리고 무도 하나 올리고 당근과 사과도 이렇게 넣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? 와, 진짜 맛있다.